요즘 날씨가 부쩍 추워지면서 보일러를 켜는 집이 많아졌죠. 그런데 고지서를 보면 깜짝 놀라시는 분들 많습니다. 아니, 난방을 잠깐 틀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하지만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 온도를 올리지 않아도 단 이것 하나만 바꾸면 난방비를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온도를 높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열이 새어나가지 않게 막는 습관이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 어르신 가정의 사례를 바탕으로 난방비를 무려 50% 절약한 실전 방법을 정리했습니다. 지금부터 돈 한 푼 안 들이고 따뜻하게 겨울 나는 비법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집이 추운 건 벽 때문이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가장 큰 난방 손실은 벽이 아니라 창문 틈새에서 일어납니다. 유리창 사이로 스며드는 찬바람이 전체 열 손실의 30% 이상을 차지하죠. 즉 아무리 보일러를 올려도 창문 틈으로 열이 새나가면 소용이 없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72세 김은수 어르신 댁에서도 보일러를 25도로 맞춰도 거실이 늘 싸늘했는데 문풍지를 붙이고 커튼을 바꾸자마자 한 달 난방비가 7만 원이나 줄었다고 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창틀의 미세한 틈은 실리콘 패킹이나 문풍지로 막고 두꺼운 암막 커튼으로 창문 전체를 덮어주세요. 실내의 따뜻한 공기가 빠져나가는 걸 막아 보온 효과가 15% 이상 높아집니다. 창문 틈새만 막아도 집안이 훨씬 따뜻해지지만 이제 진짜 난방비를 줄이려면 보일러 자체의 효율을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 온도를 높이는 대신 집안 전체의 따뜻한 공기가 고르게 순환되도록 관리하는 것이 핵심이죠. 이제 두 번째 방법, 보일러 순환 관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일러 온도를 높이면 금방 따뜻해지지만 그만큼 가스 소비도 급격히 늘어납니다. 난방 효율의 핵심은 순환입니다. 보일러 내부의 난방수가 고르게 순환되어야 집 전체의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서울 강북구에 사는 박씨 부부는 보일러 필터와 순환 펌프를 주기적으로 청소했더니 온도를 3도 낮췄는데도 훨씬 따뜻해졌다고 합니다. 또 방마다 온도 조절기를 따로 사용하는 분리 난방 시스템을 활용하면 사용하지 않는 방의 불필요한 소비를 막아 평균 20%의 난방비 절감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보일러 순환을 잘 관리해도 집안이 금세 식는 느낌이 든다면 그 이유는 바로 바닥의 냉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 버리면 발이 시려워 체감 온도가 낮게 느껴지죠. 이럴 땐 바닥 단열을 통해 열을 잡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세 번째 방법, 러그와 카펫으로 바닥 온도를 높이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아무리 바닥 난방을 해도 열은 위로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이때 거실 바닥에 러그나 카펫을 깔면 체감 온도가 2에서 3도 높아집니다. 실제로 전남 순천에 사는 68세 장인자 어르신은 발이 시려워 전기장판을 하루 종일 켜놓곤 했는데 러그 하나만 추가하자 보일러 온도를 2도 낮춰도 충분했다고 합니다. 한 달 가스비가 10만원에서 6만원으로 줄었죠. 또 침대 밑이나 창문 아래에 단열 매트를 깔면 외풍이 들어오는 걸 막아주어 보일러 온도를 낮춰도 따뜻함이 유지됩니다. 하지만 바닥을 따뜻하게 만들어도 집 전체가 금세 식는다면 그건 공기의 흐름 때문입니다. 아무리 바닥이 따뜻해도 문틈이나 벽 쪽으로 열이 새나가면 효과가 반감되죠. 따라서 이번에는 온도 차이를 줄여 열이 머무르게 하는 방법, 즉 온도 차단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문을 열어둔 채 생활하는 습관, 이게 바로 난방비를 잡아먹는 주범입니다. 특히 외벽에 면한 방은 벽이 차가워서 실내 열이 빠르게 빠져나가죠. 이럴 땐 단열 시트나 가림막 커튼을 활용하세요. 벽 온도가 약 3도 높아지고 체감 온도는 2도 상승합니다. 3도 정도면 별 차이 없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3도가 하루 난방비를 반으로 줄이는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거실과 부엌, 안방과 복도처럼 온도차가 큰 구간에는 커튼 하나만 설치해도 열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온도차 단열로 열이 머무는 집을 만들었다면 이제는 그 따뜻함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유지하느냐가 관건입니다. 보일러를 계속 켜두면 따뜻하긴 하지만 요금이 폭탄처럼 올라오죠. 그래서 다음 단계는 바로 보일러 타이머 조절입니다. 보일러를 계속 켜두면 연료 낭비는 물론 요금도 폭등합니다. 외출 30분 전에 보일러를 끄고 귀가 30분 전에 자동으로 켜지게 타이머를 설정해보세요. 잠잘 때는 18에서 20도 정도를 유지하는 게 가장 경제적입니다. 한국에너지공단 조사에 따르면 이렇게 시간대별로 제어만 해도 최대 25%의 에너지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부산의 74세 이정자 어르신은 보일러를 하루 종일 켜두는 습관 때문에 매달 난방비가 20만 원을 넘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겨울 창문 틈에 문풍지를 붙이고 타이머를 활용하는 습관을 들였다고 합니다. 그 결과 이번 겨울 난방비는 단 9만 원, 절반 이상이 줄어든 셈이죠. 특별한 장비를 산 것도 아니고 그냥 문 닫고 커튼 치고 타이머 맞춘 게 다예요. 이 어르신의 말처럼 난방비 절약은 기술이 아니라 생활 습관의 문제입니다. 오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창문 틈새를 막아 열 손실을 줄이는 것. 둘째, 보일러 온도보다 순환을 관리하는 것. 셋째, 러그나 단열 매트로 바닥에 냉기를 잡는 것. 넷째, 문과 벽 사이의 온도차를 줄이는 단열. 그리고 다섯째, 보일러 타이머로 필요한 시간만 효율적으로 가동하는 것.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따뜻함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난방비는 최대 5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결국 난방비 절약의 핵심은 보일러를 더 세게 돌리는 것이 아니라 열이 빠져나가지 않게 잡는 습관이에요. 작은 변화 하나가 이번 겨울 지갑을 든든하게 지켜줄 겁니다. 혹시 여러분은 어떤 난방 절약법을 쓰고 계신가요? 직접 해보신 방법이나 효과가 좋았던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참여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뜻하고 현명한 겨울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